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설 명절 잘 보냈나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에게 세배도 잘 드렸나요? 지난주에 내준 미션도 잘 했나요? 정말 궁금하네요. 이렇게 궁금한 것들을 언제 함께 만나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정말 보고 싶네요. 지난주에 내준 숙제를 보내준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정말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 숙제이지만 우리 친구들의 예배하는 모습을 보내줄 수 있는 친구들은 또 보내주세요. 알았죠? 그럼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예배 시작해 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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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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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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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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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무얼 할까요? 찬양 부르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뜨끔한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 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귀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송 부르고 서미옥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지키게 해주신 것 감사해요. 또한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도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기도해 놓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변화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달의 말씀 읽고 예수님은 나의 왕 찬양 부르겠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창세기 12장 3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오늘 말씀 제목은 아브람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브람이 복의 통로가 되었어요. 그럼 이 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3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소중한 아이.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소중한 아이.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친구들, 여기 트럭이 한 대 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오늘은 친구 소망이네 집이 이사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짐을 나를 이삿짐 트럭이 와 있어요. 영차, 영차 트럭에 짐을 싣고 있어요. 피아노, 자전거, 침대, 책상, 의자, 후, 다 실었어요. 이제 새로운 집으로 출발해요. 우리 친구들도 이사해 본 적이 있나요? 이사를 하면 함께했던 친구들과 살던 집과 동네와 헤어져야 해요. 그래서 이사를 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계획을 세워요. 그런데 성경에도 멀리 이사를 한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사를 간 사람이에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누구인지 알아볼까요? 방주에서 나온 노아네 식구들은 함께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세상에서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번성하고 충만하려면 서로 흩어져야 하는데 사람들은 시날이라는 곳에 모여 여기가 좋겠다. 이곳 저곳 다니지 말고 여기서 삽시다. 그래요, 그래. 이곳에 튼튼한 도시를 만들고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합시다 하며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 죄로 인해 더러워졌으므로 물로 심판하시고 새로 다시 시작하게 하셨는데, 그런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름을 자랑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탑을 쌓지 못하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이던 말을 다르게 하셔서 사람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여기 망치 좀 줘. 뭐라고? 망치를 달라고. 벽돌을 달라는 건가? 아유, 답답해. 왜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하며 서로 말이 통하지 않자 사람들을 화를 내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결국 사람들은 더 이상 탑을 쌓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살게 되었고 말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게 되어 서로 흩어지고 말았어요. 그 후 각자 흩어진 곳에서 자손을 번성케 하며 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은 곧 죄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기쁘게 할 사람을 찾았어요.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가족과 함께 하란이라는 곳에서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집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날 수 있을까요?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날 수 있을까요? 이곳에서 편안하게 잘 살고 있는데 떠나고 싶을까요? 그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겠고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저주를 내리겠다. 세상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하셨어요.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 복의 시작이 될 것이라는 말이에요.
사실 아브라함은 결혼한 지 오래되었지만 자녀가 없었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많이 생길 것이며 큰 민족까지 이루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네! 하고 순종했을까요? 아니요, 싫어요! 하고 불순종했을까요? 아브라함은 바로 네! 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즉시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에게도 여보 이사합시다. 하인들에게도 짐을 싸거라 하고 이웃들과 친척들에게 여러분 건강히 계세요 하고 인사를 했어요. 아브라함은 가족과 하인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을 향해 떠난 거예요. 갈 곳이 어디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만 믿고 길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네! 하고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나요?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이 복이 흐르고 흘러 우리에게도 왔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라고 말씀하세요. 그럼 복의 통로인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한 친구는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요. 다른 친구는 복음을 자기만 알고 있어요. 어떤 친구가 복의 통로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친구가 복의 통로예요. 한 친구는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해요. 다른 친구는 아픈 친구를 보고 모른 척해요. 어떤 친구가 복의 통로일까요? 맞아요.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친구가 복의 통로예요. 한 친구는 간식을 옆 친구와 나누어 먹어요. 다른 친구는 간식을 혼자만 먹어요. 어떤 친구가 복의 통로일까요? 맞아요. 간식을 나누어 먹는 친구가 복의 통로예요.
한 친구는 동생을 보살피고 동생과 사이좋게 놀아요. 다른 친구는 동생을 귀찮게 하고 동생과 싸워요. 어떤 친구가 복의 통로일까요? 맞아요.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는 친구가 복의 통로예요.
이렇게 나만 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우리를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어요. 우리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나만 나만 하지 말고 너와 우리를 생각하는 복의 통로가 되길 진심으로 바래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나는 복의 통로입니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도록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고 나만 나만 하였다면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우리도 아브람처럼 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세요. 매일 하나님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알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복의 통로가 되도록 도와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본지가 너무 오래되어 다시 만날 때 못 알아보면 어떡하죠? 우리 친구들 얼마나 컸는지, 얼마나 예뻐졌는지, 얼마나 멋져졌는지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사진이라도 보내주세요. 부탁해요. 그럼 기대할게요. 한 주간도 복의 통로가 되어 건강하게 잘 지내요. 그럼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